안녕하십니까, 변칙축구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유월 일일입니다. 이번 승무패 삼십일 회차 분석에 앞서 저희 변칙축구단 픽의 원칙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저희 변칙축구단은 투픽 경기는 다섯 경기를 넘기지 않는다. 그리고 최대한 마감 시간까지 이변 발생 요소 체크를 위해 배당 흐름 반영하여 최종 픽한다. 이번 승무패 삼십일 회차 키워드는 강등 탈출팀 경기 주목하자. 그리고 유로파 진출권 경쟁팀 경기 주목하자. 이렇게 두 가지를 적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K리그는 저희 방송이 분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K리그는 저희 방송은 매번 시청을 하기 때문에 그 시청 소감과 느낌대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승무패 삼십일 회차 삼 번 경기 에이씨 아작시오 대 마르세유 경기 분석해 보겠습니다. 양팀 상황을 보면 아작시오는 리그 십구 위 강등이 확정된 팀입니다. 따라서 이번 리그 마지막 홈경기 큰 동기부여는 없습니다. 최근 이 무 팔 패 매우 나쁜 경기 흐름입니다. 프랑스 리그 이번 시즌은 기존 시즌과는 달리 무려 네 개 팀이 강등됩니다. 승강 플레이오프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내년 시즌은 이십 개 팀에서 열여덟 개 팀으로 축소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마르세유는 리그 삼 위 챔스 진출이 확정되었습니다. 따라서 마르세유도 이번 리그 마지막 원정 경기 동기부여가 없습니다. 경기 예상을 해보면 팀 스쿼드에서 큰 차이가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양팀은 아무런 동기부여가 없습니다. 이런 경기는 쉽게 생각하면 아주 쉽지만 마르세유가 어떤 방식으로 경기를 운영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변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직전 삼십 회차 맨시티도 동기부여가 없으니 평상시에 맨시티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로테이션은 필수이기 때문에 경기 예상이 어렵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삼십일 회차 삼 번 경기 단순히 마르세유 승만 생각하지 말자, 이렇게 먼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르세유는 팀 핵심 선수인 발렌틴 론지어 경고 누적으로 결장, 중원 핵심인 디미트리 파에도 결장, 그리고 수비 핵심인 사무엘 지고트도 결장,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방송이 늘 설명하지만 스쿼드 차이가 큰 경기는 반드시 배당 흐름을 체크해야 합니다.
따라서 목요일 현재 삼 번 경기는 일단 마르세유 승을 선택하지만 이 경기는 마감 시간 전까지 배당 흐름을 체크해서 만약 마르세유 배당 꾸준히 상승하고 무승부 배당 떨어진다고 하면 투픽도 반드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 번 오세르 대 랑스 경기입니다. 양팀 상황을 보면 오세르는 강등 탈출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 이번 리그 마지막 홈경기 동기부여는 있다. 상황을 설명하면 십칠 위 낭트와 승점 이 점 차이. 낭트는 리그 꼴찌 앙제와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경기 낭트의 승리 가능성이 높다고 볼 때 낭트 승리 전제로 예상을 해보면 오세르는 이번 랑스와의 경기 무승부도 매우 위험합니다. 십칠 위 낭트에게 골득실에서 많이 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낭트 승을 전제로 오세르는 강등 탈출을 위해서는 이번 경기 반드시 승리를 해야 합니다. 다음은 원정팀 랑스는 리그 이 위, 챔스 진출권 확보했다. 따라서 이번 리그 마지막 원정 경기 큰 동기부여가 없다. 결론적으로 사 번 경기도 삼 번 경기와 마찬가지로 팀 스쿼드에서 큰 차이가 나는 경기입니다. 오세르는 강등 탈출을 위해 사즉생 경기를 해야 한다. 무승부도 거의 강등이다. 단지 이것은 십칠 위 낭트가 승리한다는 가정하에 드린 말씀입니다. 그러나 랑스는 이미 리그 이 위 확정, 큰 동기부여는 없는 경기, 승무패 삼십일 회차 프랑스 리그 마지막 경기, 쉽게 생각하면 쉽지만 동기부여 측면에서 보면 이번 경기도 충분히 이변이 일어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일월 랑스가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한 기록이 있습니다. 사 번 경기 투픽 승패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오 번 브레스트 대 스타드 렌 경기입니다. 브레스트는 강등을 탈출했습니다. 최근 삼 연승 중으로 매우 경기 흐름이 좋습니다. 최근 홈 경기만 보면 오 연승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스타드 렌은 상성을 보면 최근 아홉 경기 육 승 삼 무, 스타드 렌은 브레스트에게 아주 강했습니다. 스타드 렌 현재 상황은 유로파와 유로파 컨퍼런스 진출권을 위해서 순위 싸움이 매우 치열합니다. 사 위 릴과 육 위 모나코 이 세 팀이 진출권을 위해 매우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상성을 보면 스타드 렌 절대적인 우위, 동기부여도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그러나 스타드 렌 주전급 선수들의 부상이 많다는 점은 스타드 렌에게는 악재입니다. 반면 홈팀 브레스트는 큰 동기부여는 없지만 최근 홈경기 급상승 모드입니다. 따라서 완픽은 매우 불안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오 번 경기도 승패 투픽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육 번 로리앙 대 스트라스부르 경기입니다. 로리앙은 최근 세 경기 일 무 이 패 좋지 않은 흐름이다. 최근 일곱 경기째 실점을 하고 있다. 반면 원정팀 스트라스부르는 최근 세 경기 일 승 이 무 나쁘지 않다. 최근 원정 두 경기 일 승 일 무 역시 원정 경기 나쁘지 않다. 육 번 경기 정리하면 최근 경기 흐름으로 보면 원정팀 스트라스부르가 좋다. 홈 원정 성적을 보면 홈팀 로리앙이 좋다. 양팀 전체 맞대결 일 승 삼 무 일 패 동일하다. 작년도 두 번 맞대결 일 대 일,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했다. 로리앙은 홈 두 경기를 보면 영 대 영 무승부, 삼 대 일 승리, 홈에서는 패배는 없다. 육 번 경기는 상당히 예상이 어려운 경기입니다. 서로 기록들이 엇갈려 있기 때문입니다. 맞대결 기록을 보면 첫째는 무승부는 반드시 받쳐가야 하는 그런 경기입니다. 그리고 현재 경기 흐름을 보면 로리앙보다는 스트라스부르가 흐름이 좋다는 그런 기록들입니다. 따라서 저희 방송은 현재 경기 흐름을 택하여 스트라스부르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따라서 투픽으로 무패 선택해 보겠습니다. 육 번 경기도 매우 예상이 어렵기 때문에 해외 배당 흐름 꼭 체크해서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칠 번 에이에스 모나코 대 툴루스 경기입니다.
모나코는 최근 세 경기 일 무 이 패, 흐름이 좋지 않다. 반면 원정팀 툴루즈는 최근 네 경기 기록을 보면 일 대 일, 영 대 영, 영 대 영, 영 대 영 모두 저득점 무승부 경기를 했다. 칠 번 경기 정리하면 모나코 최근 경기 흐름 좋지 않다. 그러나 유로파 진출권과 유로파 컨퍼런스 진출을 위해서는 이번 경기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 따라서 모나코는 동기부여가 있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원정팀 툴루즈는 최근 네 경기 연속 저득점 무승부 경기, 잔류는 확정되었다. 그리고 툴루즈는 컵대회 우승으로 유로파리그 진출권을 획득하였다. 이번 경기 큰 동기부여는 없다. 또한 팀 내 핵심 선수인 슈타인 스파링스 경고 누적 결장. 홈 원정 성적 비교하면 모나코가 홈 성적이 좋다. 상성은 최근 일곱 경기 모나코가 오 승 이 무로 패배가 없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모나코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팔 번 낭트 대 앙제 경기입니다. 낭트는 최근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 매우 부진하다. 낭트는 강등 탈출을 희망을 가지려면 이번 경기 반드시 승리하고 십육 위 오세르 경기를 지켜봐야 한다. 동기부여가 큰 경기이다. 다음은 원정팀 앙제는 리그 꼴찌, 이미 강등이 정해진 꼴찌팀이다. 또한 핵심 선수 나빌 벤탈렙도 결장, 결장자는 총 여덟 명. 그러나 앙제는 직전 경기 홈에서 트루아를 이 대 일로 꺾었습니다. 팔 번 경기 정리하면 양팀 모두 부진한 팀 간의 대결이다. 따라서 이런 부진한 팀 간의 대결은 저희 방송이 늘 이야기하지만 무승부 픽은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모든 기록을 차치하고 낭트 리그 마지막 홈경기, 강등 탈출 희망을 그래도 가져보려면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경기, 무승부도 강등이다. 낭트는 최근 여섯 경기 삼 승 삼 무 상성에서 앞서고 있다. 따라서 팔 번 경기 승무 투픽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구 번 니스 대 리옹 경기입니다. 니스는 리그 구 위, 리그 홈 성적 육 승 칠 무 오 패, 무승부 경기가 많았다. 원정팀 리옹은 최근 세 경기 이 승 일 패 이 연승 중이다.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리그 원정 성적 팔 승 삼 무 칠 패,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다. 리옹은 유로파와 유로파 컨퍼런스 진출 거의 희박한 상황이다. 리옹은 팀 내 득점 일 위 라카제트가 음바페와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한 골 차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라카제트에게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 번 경기 정리하면 양팀은 승리하면 리그 순위 한 계단 정도 오르는 경기. 작년도 두 번 맞대결 일 승 일 무 리옹 우세. 이천이십일 년 두 번 맞대결 니스가 이 승 기록. 가장 최근 다섯 경기 흐름은 원정팀 리옹이 좋다. 구 번 경기는 리옹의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십 번 파리 생제르맹 대 클레르몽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자세한 기록은 적지 않았습니다. 리그 일 위 확정하고 마지막 홈 경기를 치르는 파리 생제르맹. 리그 팔 위 클레르몽 순위 경쟁 이외에는 큰 의미가 없다. 클레르몽 큰 동기부여가 있다면 이변 경기도 예상하겠지만 양팀 모두 큰 의미가 없는 리그 마지막 경기다. 상성을 보면 파리 생제르맹 삼 전 전승, 오 대 영, 육 대 일, 사 대 영 모두 큰 점수 차이였습니다. 그래도 리그 마지막 홈 경기를 치르는 파리 생제르맹, 음바페 득점왕을 기대합니다. 홈팀 파리 생제르맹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번 랭스 대 몽펠리에 경기입니다. 랭스는 최근 세 경기 일 무 이 패 좋지 않다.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 최근 홈 세 경기 일 승 일 무 일 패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반면 원정팀 몽펠리에는 최근 세 경기 일 승 일 무 일 패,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원정 세 경기 이 승 일 패, 리그 원정 성적을 보면 칠 승 이 무 구 패, 승패로 나는 경기가 많았습니다. 십일 번 경기는 양팀 순위 경쟁 외 큰 동기부여는 없다. 최근 네 경기 일 대 일, 영 대 영, 삼 대 삼, 영 대 영 모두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랭스는 수비의 핵심인 아그바드 결장은 악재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십일 번 경기 투픽으로 무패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경기 십이 번 트루아 대 릴 경기입니다. 트루아는 이미 강등이 확정된 팀입니다. 반면 릴은 사 위 수성이냐 오 위권 밑으로 떨어지느냐, 오 위와 육 위가 승점 일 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릴에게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십이 번 경기 정리하면 강등이 확정된 트로아 리그 마지막 홈경기.
리그 유로파 진출권을 위한 사 위 수성을 위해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릴. 트루아는 리그 스물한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릴은 최근 이 연승 중입니다. 상성을 보면 올해 일월 두 번 맞대결 릴이 오 대 일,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동기부여 측면이나 모든 기록에서 원정팀 릴이 우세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릴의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변칙축구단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프랑스 리그 열 경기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방송이 투픽을 선택한 경기는 해외 배당 흐름을 꼭 체크해서 완픽으로 잘 조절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K리그는 소개해드리지 못했습니다. 만약 시간이 된다면 저희 방송이 K리그 선택한 픽을 여러분에게 간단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승무패 삼십일 회차 우리 변칙축구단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 꼭 일 등이 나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모두 굿럭입니다. 감사합니다.